네, 안녕하세요. 총알슛 TV입니다. 제가 드디어 영웅전설 스킬 올 마스터가 됐습니다. 오딘은 참 리세를 하지 않는 이상 골드 모으기가 너무 어렵죠. 예전 리세 컨텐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나마 리세하면서 캐릭은 한 개씩 지우고 거의 매일 본캐와 리세 캐릭 3개를 공허 3단 이상 쭉 돌아왔기 때문에 그나마 골드를 모아서 이제 다 배우게 된 것 같네요. 아직은 영웅전설 스킬을 다 올리고 쓰면 M이 부족할 테지만 아마 미드보스 막타를 노리는 것이나 성체에서 막타를 치는데 조금 더 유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다 배웠으니 뭐가 좋은지를 실험해서 보여드려야 하겠죠? 실험은 먼저 일반에서 희귀까지만 쓰는 걸 베이스로 하고, 그 다음은 전기흡수를 포함해서 먹구름, 눈보라, 불사조, 운석소환 스킬을 한 개씩 사용해 보겠습니다. 장소는 공허 5층에서 30분씩 사냥을 해볼 건데요. 저도 궁금하네요. 어떤 스킬이 가격 대비 효율이 좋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베이스인 일반에서 희귀까지 세팅을 하겠습니다. 낙뢰는 3초 후딜이니까 공허에선 불필요하니 빼고 나머지만 넣어서 베이스 사냥 한번 해볼게요. 네, 삼거리 왔고요. 43분에 시작해 볼게요. 시작! 13분 베이스 사냥이 끝났어요. 이번에는 영웅 스킬인 먹구름 스킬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영웅전설 스킬 실험에선 전부 다 전기흡수는 기본으로 넣어둘게요. 아크 영웅 스킬 중 당연 최우선으로 배워야 할 필수 스킬이고 MP 흡수용이니 포함시켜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1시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먹구름 사냥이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눈보라 스킬입니다. 27분 시작! 눈보라 사냥도 끝났습니다. 자, 이번엔 불사조 50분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20분 불사조 사냥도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은 운석 소환입니다.
10분 시작해볼게요. 운석소환도 10분 끝이 났습니다. 자, 실험이 끝났습니다. 사실 제가 이 실험을 며칠에 걸쳐서 했어요. 그래서 실험값이 틀려질까봐 새로 나온 기간제 컬렉도 일부러 안 받고 실험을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의외의 결과가 나왔네요. 운석소환이 전설 스킬이고 가격도 1억이라 가장 비싼 스킬인데 오히려 7천만짜리 최근에 나온 불사조가 효율면에서는 1등입니다. 한방 데미지는 운석소환이 강하지만 불사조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아서 오히려 효율면에서는 좋게 나온 것 같네요. 그리고 운석소환이 최대 대상이 5명이지만 범위 내에 몬스터 5마리가 한 번에 타겟팅 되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나머지 스킬들은 거의 가격 대비 효율을 하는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무소과금 분들께 제가 생각하는 아크, 영웅전설, 스킬 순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전기흡수를 먼저 배우신 후에 먹구름이 먼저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일딜이지만 낮은 확률의 스턴이라도 있으면 지속력을 조금이라도 좋게 할 것이고 단일딜이지만 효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범위 마법은 데미지가 세지만 난이도가 있는 사냥터에선 오히려 다굴 맞아 죽기 더 쉽게 되는데요. 그래도 어느정도 레벨과 스펙이 되신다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범위 마법은 실험 결과에서도 보이듯 불사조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험이 부족하지만 보시는 분들께 영웅전설 스킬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TV였습니다.